지금 우리가 어디 가고 있죠?
지금 춘천의 카페거리를 가고 있는데
그, 네.
은은히 어필이 있는 게 아주 훈련받는 것 같고 아주 좋습니다.
<laughs> 이게 카페거리 자체가 구봉산 카페거리니까 산을 가야겠죠.
아, 산에 있는 거라서 아, 이게 범주의 깊은 뜻이 또 이렇게.
아, 또 맞습니다. 공주 제가 아닙니다. 제가 길 잡고 있긴 한데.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공주는 제가 아니고. <laughs> 네.
아, 날씨도 좋은 게 아주 나를 잘 잡아놔요.
아, 예. 맞습니다. 저희가 내일 춘천 봄내 마라톤 나가려고 또 단체로 춘천에 왔지 않습니까?
그쵸, 그쵸.
네, 한 16명이서 왔고, 오늘 지금 밥 먹고, 숙소에서 구봉산까지 뛰어가고 있습니다. 편도 7km쯤 될 것 같고, 아, 덥네요, 근데. <laughs> 덥습니다.
근데 뭐 요새 여름에도 안 뛸 거 아니니까 열정으로 하면 좋죠.
아, 그럼요, 그럼요. 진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달라. <laughs> 생각하는 게 좀 많이 달라. 카페까지 뛰어갈 생각도 하고, 런트립 아닙니까? 네. 여기 어디고, 잠깐만. 조금만 더 가서 우회전 할게요. 파이팅!
아니야, 아니.
예. 현재 피. 아, 나만 힘드네.
아, 잘 뛴다.
자, 이번에 춘천 봄내 마라톤은 플래니트와 함께하게 됐습니다. 위에 입는 옷이 quick dry pigment overfit 티셔츠거든요. 소재가 되게 땀이 잘 마르고 또 땀이 나도 옷이랑 많이 붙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땀 나도 되게 쾌적하게 뛸 수 있고 잘 마르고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뭔가 뛸 때도 좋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여러분들 러닝하기 전후로 이제 그 러닝하러 갈 때, 그리고 러닝 끝나고 다시 옷 갈아입고 올 때, 그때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진짜 좋은 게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옷이 그레이인데, 회색 여러분들 뭔가 러닝할 때는 많이 피하잖아요. 땀 자국이 너무 많이 보이니까. 근데 이거는 뭔가 깨끗해. 깨끗하죠? 땀이 나도 뭔가 땀 자국이 안 생겨서 되게 쾌적합니다. 또 내일은 플래니트 singlet으로 달릴 건데 색깔이 되게 쨍하고 이쁘거든요. 한번 기대해 주시고 저는 다시 숙소로 가서 닭갈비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이제 대회장 출발하려고 나와 있습니다. 숙소랑 대회장까지 500m 밖에 안 돼가지고 되게 천천히 나왔습니다. 저는 완주하고 나서도 숙소 와서 씻고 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되게 기분이 좋아요. 빡뒤도 아니고 <laughs> 숙소도 가깝고 진짜 완전 즐기러 왔습니다. 이제 사람들 나오면 출발해 보겠습니다.
둘, 셋, 출발!
참가자에 비해서 도로가 되게 넓어가지고 시작하자마자 병목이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되게 쾌적하게 뛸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같은 크루원 페이스메이커 하면서 좀 fun run 할 거고 4분 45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말하지 마요. 대화는 우리만 할게요. <laughs> 괜찮으십니까, 형님?
아, 예, 재밌습니다. 좋습니다.
아, 예.
날씨가 걱정했는데 너무 좋습니다. 지금.
맞아, 어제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 날씨 걱정을 많이 했는데,
맞아요. 아, 선크림 4겹 바르고 왔는데 안 발라도 될 뻔했어요.
아, 그러니까 오늘 저희는 여기 은결 누나 47분?
47분?
47분 맞춰줄 건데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좋습니다. 할 수 있지. 가야지.
445로 계속 하면 되겠다. 코스도 좋고 지금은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초반 다운이에요.
지금 뭐야? 맞아, 초반 계속 다운.
너무 기분 좋네요. 후반까지 화이팅!
후반까지 화이팅.
화이팅!
아무 반응하지 마. <laughs> 그냥 집중, 집중, 집중.
<laughs> 그냥 집중.
3km 4분 40초. 춘천대교를 넘어서 중도로 왔습니다. 하중도, 레고랜드가 있는 하중도입니다.
아, 여기 하중도구나.
네, 맞아요. 지금 다소 패매를 하고 있기는 한데 될 수 있는 데까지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
그래도 최선 다해봐야지.
그지?
와, 정민이 형이다. 형이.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니, 여기 코스가 되게 좋긴 해요.
그러니까.
되게 꽃들도 많고 뭔가 서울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코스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형님?
그렇습니다.
<laughs> 맞아.
다채롭네요, 되게.
되게 맞아.
옆에 호수도 있고, 뒤에 강도 있고, 레고랜드도 있고, 흐르는 게 좋습니다, 아주.
코스가 이쁘긴 해. 근데 이게 쉬운 코스는 절대 아닌 것 같거든요. 지금 <laughs> 4km도 안 왔는데 아니, 절대 쉬운 코스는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코스가 이쁘긴 해.
맞아.
이쁘긴 해요.
Up down이 꾸준히 있는 끊임없는 곳이네요.
맞아. 아니, 네. 은결 누나는 숨 넘어갈 것 같은데 우리 되게 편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서 되게 죄송하긴 하네요. <laughs> 아, 예상했잖아.
예상했잖아. <laughs> 갈 수 있잖아.
아, 자, 5분만 넘기지 맙시다 우리.
맞아.
50분은 최대한 넘기지 않는 걸로 가겠습니다.
오, 운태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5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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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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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10km, 10km, 10km!
키로 반환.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왼쪽으로 빠져, 왼쪽으로 빠져. 왼쪽 왼쪽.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박철 화이팅!
자, 일단은 최초 목표였던 47분은 안 될 것 같고 50분 언더만 해보죠.
50분 더 화이팅!
50분 언더만 가보겠습니다.
50분 더 화이팅!
지금 평균 페이스가 4분 55초인데 지금 랩 페이스가 계속 밀리고 있거든요.
예, 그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안 돼, 안 돼.
네, 막판에 uphill인데 조금 걱정이 됩니다.
<laughs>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네.
저 예상 기록은 49분 30초에서 한 51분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하하, 끌고 가야죠.
예. <laughs> 맞아, 끌고 가야지.
끌고 가야지.
네. 머리끄댕이 잡고 가야지.
뭡니까, 뭡니까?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예, 붙었으니까 조금 더 올려볼까요?
집중할게요. 마지막까지 집중.
네.
집중, 집중.
6km 5분 10초. 한 510 정도 되고 심박은 한 120 정도 나오네요. 자, 7km 5분 13초. 최선만 나가자, 최선만.
우리 사람 별로 없잖아요.
최선만 다 합시다, 최선만.
좀 못 뛰나 생각하면서 뛸게요.
근데 목표 기록 못 세워도 진짜 막 힘이 남거나 이러면 난 진짜 기분 나쁘더라고.
맞아.
맞아.
막 뛸 거면 진짜 열심히 한번 뛰고.
맞아. 열심히 뛰면 목표 기록이 아니더라도 마음이 되게 후련해.
맞아.
야, 최선만 다 합시다, 최선만.
최선만 다합니다, 최선만.
위에 입은 게 아이스 full mesh singlet 요거, 되게 <laughs> 지금 오늘 날씨가 더울 줄 알고 딱 맞겠다 싶어서 입고 왔는데, 날씨가 좀 시원하니까 이게 이 냉감이 서늘하다 정도 느껴질 정도로 와, 조금 <laughs> 서늘하긴 해요. 이 냉감이 되게 좋습니다. 이 two-in-one waffle mesh 쇼츠 요거, 이 뭐야, 원래 two-in-one 쇼츠 하면 안에 있는 innerwear가 그 짱짱하지 않는 그런 innerwear가 꽤 있긴 한데, 근데 이거는 너무 짱짱해요. 완전 그 컴프레션 레깅스 입은 것처럼 되게 짱짱해가지고 근육을 잡아주는 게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 퍼포먼스 내기에는 딱일 것 같아요. 다시 춘천대교로 저는 왔습니다. 현재 페이스 4분 50초, 심박은 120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아주 여유가 좋습니다. 이제 1.5km쯤 남았고 터널 진입해서 uphill만 지나면 끝날 것 같습니다. 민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9km 5분 9초. 자, 마지막 400m 남았는데, 와, 여기 되게 uphill이 진짜 별로 안 좋아. 진짜 별로 안 좋아.
400m.
PB를 낼 만한 코스는 아닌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445 목표로 뛰었는데 지금은 5분 20초까지 밀렸지만, 그래도 이거는 코스 잘못이 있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그냥 코스 잘못이야 이거는.
밀릴만 하다.
맞아, 밀릴만 하다.
마지막이라도 우리 목표했던 4분 30초.
10km 5분 36초. 코스가 조금은 길어요. 조금은 긴 것 같아. 한 10.1 정도 되는 코스고, 곧 피니시입니다. 짠해야 돼.
형제야 이제 내리막이다, 내리막.
나이스 나이스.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나이스 나이스.
피니쉬. 자, 대회가 끝났습니다. 저는 숙소가 근처라서 옷을 바로 갈아입고 나왔어요. 이거는 진짜 너무 편한 것 같습니다. 춘천 봄내 마라톤. 그 봄내가 그 봄의 내음, 봄 냄새가 아니라 춘천이 그 봄 춘자에 내천자, 봄의 천 약간 이런 뜻이래요. 그래서 플래니트 브랜드, 데일리 러닝에 진짜 좋은 브랜드라고 생각이 됩니다. 진짜 냉감도 엄청 좋고 땀 배출도 잘 되고, 그래서 여러분들 여름 러닝 하실 때 플래니트 반팔티랑 싱글렛, 쇼츠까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자, 이제 합시다.
잘 찍고 있지? 나 믿어.
하나, 둘, 셋.